시간을 내서 마음을 훈련하기 위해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작해 볼까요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눈을 감고 심호흡하세요. 우선 몸을 정렬합니다. 몸이 가라앉듯이 내려앉는 걸 느끼고 편안하게 긴장을 풉니다. 척추를 바로 세우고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런 다음, 편안함과 상냥함과 호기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정렬해 봅니다. 어디로도 갈 곳도 없고, 아무런 할 일도 없는 상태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세요. 친한 친구와 보내는 시간처럼요, 호기심을 갖고, 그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봅니다. 호흡의 감각이 여러분의 알아차림 속으로 들어오는 걸 느껴봅니다. 숨을 들이쉴 때의 감각을 느껴보고. 숨을 내쉴 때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호흡에 주의가 모이도록 배나 가슴, 코 안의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호흡을 느껴봅니다. 다음 호흡이 아닌 지금의 호흡을요. 지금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몸과 마음이 더 편안해지고 의식하도록 합니다. 마음이 방황하는 것을 알아차릴 때마다 부드럽게 놓아주고 다시 시작하세요 자기 판단이나 비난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명상에 대한 가장 흔한 오해는 항상 호흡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명상이란 다시 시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우리는 실수를 통해 배우고, 망각을 통해 기억합니다. 인내심 있는 반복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의 방황을 알아차릴 때마다 마음 챙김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죠. 매번 호흡을 기억하고, 놓아주고, 다시 시작하세요. 우리는 인내와 끈기, 알아차림과 같은 좋은 성질들을 발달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숨을 들이쉴 때와 숨을 내쉴 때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마음이 방황한 것을 알아차릴 때마다 그것을 생각해냈다는 사실에 감사해 봅니다. 알아차림에 대해 감사할수록 알아차림은 더욱 커집니다. 긍정적인 피드백이 이어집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눈을 뜨고 방을 둘러보세요. 오늘 잘하셨습니다. 마음 챙김 연습은 끈기와 인내가 필요합니다.